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목포수협 선어 입판장에 다녀왔습니다. 어, 명절 대비해가지고 큰 갈치, 자랭이 병어, 그리고 어제 인기 좋았던 광어 도다리 세트, 그리고 횟감 민어까지 저희가 다양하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빠르게 서, 소개해드리고 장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랭이 병어 준비했습니다. 자랭이 병어 거의 한 달 동안 가격이 너무 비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입찰이 십이만, 십삼만 나오다가 오늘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전 가격 비슷하게 떨어졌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선도 좋, 선도 좋아요.
횟감으로 좋습니다. 선도도 좋고 아래씨알도 한번 올려봐 주시겠어요? 네. 어, 꼬리 끝까지 해가지고 십팔 센티미터 내외 정도 되고, 작은 것들은 어, 작은 것들이, 작은 것들도 뭐 십칠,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십오 센티미터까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것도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십오 킬로그램 한 상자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칠 킬로그램 반 상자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특대갈치입니다. 특대갈치 다섯 마리 사 킬로그램고요.
한 마리 팔백 그램 나오네.
마리당 팔백 그램 나갑니다. 센티미터로 보시면 어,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어, 마리당 팔백 그램 내외입니다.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어, 사 킬로그램 실량 이십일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선도 좋고 단단하고 좋습니다. 비늘도 많이 안 벗겨지고 목포 먹갈치입니다. 명절에 가족들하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잡어돔, 잡어돔입니다. 잡어돔. 얼음돔하고 뭐 여러가지 섞여 있습니다. 수조기도, 수조기 한 마리 들어있네요.
시조개도 들어있고,
수조기 한 마리 들어있고, 돔 종류, 납작한 생선들. 돔이 몇 마리 정도 들었나요?
돔 둘, 네, 여섯 마리?
예, 밍돔, 얼음돔 큰 거 세 마리 들었고, 어, 안하고도 한 마리 들었는데, 안하고는 혹시 선도가 좀 떨어지면은 빼서 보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광어도다리입니다. 광어도다리 십오 킬로그램 중간 사이즈입니다. 십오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주세요. 사이즈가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작은 것들도 섞여 있습니다.
삼십오 센티미터. 양이 많아요.
양이 많습니다. 그 대신에 아래 한번 이렇게 들으셔주세요.
십오 킬로그램. 아래가
아래 이렇게 작은 것들 섞여 있습니다. 어, 하지만 키로수 많다는 거 십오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번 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어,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큰 거 몇 마리 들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정도 들었고, 네, 물도다리 한 마리 들었고, 어, 대여섯 마리 들었습니다.
여섯, 다섯, 여섯 마리.
육만 원. 그리고 삼 번 십 킬로그램입니다. 어, 십 킬로그램 삼 번 육만 원. 보내.
물도다리 큰 것도 하나 있어.
물도다리 큰 거 들었고요. 아래는 조금 작은 거 섞여 있습니다. 해가지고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사 번 십 킬로그램, 사 번 십 킬로그램 육만 원. 이것도 도-, 동일하게 보내드리고 열 마리 정도 들었습니다.
열 마리.
네, 사이즈 하나만 재보지, 재봐주세요. 사이즈가 좀 균일하네요.
존열합니다.
네. 이게 사십 센티미터 내외, 사십 센티미터 내외 십 킬로그램, 사, 십 킬로그램입니다. 사 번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십 킬로그램 물도다리 큰 거 들었고요.
물도다리도 큰 놈 들어있고,
가, 어, 여기 좌강 우 도다리, 도다리 많이 들었습니다. 여기는 거의 도다리 세트네요. 오늘은 거의 네, 도다리. 어, 큰 것도 들었고, 이게 몇 번이죠?
십 킬로그램 오 번.
오 번. 오 번 육만 원입니다. 육 번은 팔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팔 점 오 킬로그램. 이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은 것들.
둘, 셋, 다섯.
네, 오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칠 번 구 점 오 킬로그램. 이건 좀 작습니다. 뭐 큰 거 작은 거 가자미가 많이 섞여 있고, 가자미 뭐 가자미 많이 들었네.
가자미가 많이 있겠네. 음, 좋은 고기도 이거 좋은 고기.
네. 가자미가 몇 마리 안 들은, 가자미 한 두세, 두세 마리 들었네.
가자미 많아.
아, 가자미 이쪽에 많이 섞여 있네요. 네, 가자미 섞여 있고 구 점 오 킬로그램 실량 오만 원입니다. 네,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농어, 농어, 농어,
육미, 육미.
농어 준비했습니다. 농어 육미, 팔미입니다. 육미, 팔미. 칠만 오천 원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그리고 민어 구 킬로그램 오늘 싸게 구매했습니다. 구 킬로그램 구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엄청 싸.
기본 손질해드리고 오롯이 필요하신 분들 만 오천 원 추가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횟감입니다.
오 킬로그램.
네, 오 킬로그램도 오늘 저희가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오 킬로그램 오만 오천 원. 오늘 가격이 명절 돼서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많이 내렸습니다. 양도 엄청 많이 나오게 됐고요. 오 킬로그램 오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고, 오롯이 비용 만 오천 원 추가해가지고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어.
네. 죽상어는 어제 저희가 주문 받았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손님 한 분이 취소하셔가지고 싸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얼마에 보내드릴까요?
세 마리 사만 원.
세 마리 사만 원이요? 세 마리 사만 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내장은 꺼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망굴 있고요. 그리고 꼬막 있습니다. 그리고 감태도 있고, 감태 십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 오 킬로그램 사만 원 보내드리겠고, 꼬막은 저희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여기서 만 원씩 소매해서 한 방밖에 없어서 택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망굴은 십 킬로그램 이만 원 현지 판매고, 택배, <laughs> 택배로 받으실 분들, 어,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민어 한번 소개해드릴까요?
민어 어제 저녁에 저희가 퇴근 못하고 오늘 어제 저녁부터 말리고 있습니다. 음, 민어가 저희가 인기 많아가지고 실량이 거의 삼 킬로그램 나올, 삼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에 삼 킬로그램 오백 정도 되는데 저희가 삼만 오천에서 사만 원 정도 판매할 것 같습니다. <coughs> 예, 감기가 걸려가지고 어, 지금 날씨가 뭐 추웠다 따뜻했다 이래가지고 감기 조심하시고 어, 빠르게 저희도 이제 정리하고 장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coughs> 아이고 <coughs> 아이고 큰일 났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